<clears throat> 이제 들었죠, 이거는? 어, 어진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따라하고, 그렇지, 어질지 못한 사람을 볼 때는 내 속에서 어질지 못한 걸 찾아내야 돼. 알았지? 요셉 이야기 알겠죠? 어, 내 요셉이 그 아내에서 배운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한테서. 그러니까 그 나쁜 사람도 반면 교사를 했지? 아주 나쁜 사람을 보면 크게 될 사람은 나쁜 사람 속에서도 반면 교사. 그 사람한테서도 배울 게 있어. 맞죠? 꼭 좋은 사람한테서만 배우는 게 아니야. 어? 정치범들이 감옥에 전부 와 있지? 거기에 가서 배우는 거야. 그게 죄인들이잖아. 죄인들한테서 배우는 게 있어. 보디발의 아내도 죄인이잖아. 그런데 오히려 지가 죄인으로 몰려서 감옥에 오지만 보디발의 아내한테서 배우는 거야. 알겠지? 반면교사. 오히려 그 나쁜 환경을 순경으로 바꿔버려. 역경을. 큰 인물은. 그래 안 그래? 에? 어? 그러니까 형제들한테도 누명을 쓰고 갔지만은 그 형제들을 다 용서하지. 어, 용서하는데 이, 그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어? 형제들이 불쌍하니까, 형제들이 동냥하러 오니까 불쌍하지만 정말 요셉이 순수하게 그 여자가 나쁜 마음을 먹어가지고 요셉의 운명이 바뀌어. 잘 봐. 요셉의 운명과 숙명이 요란한 격동기에 있었어. 맞지? 그렇지? 아니 지금 엄청나게 보디발의 신임을 얻어가지고 그 집의 모든 걸 다 알아서 해. 그러니까 보디발의 집에 오면 야 결제 가지고 와. 뭐 이거 이런 거 없어. 다 요셉이 다 알아서 해버려. 그럼 그 사람 굉장히 편한 거야. 그리고 세상에 종 중에 저놈은 정말 내 간을 빼줘도 믿을 수 있는 놈이다. 이렇게 믿어버린 거야. <laughs> 그러니까 부인이 옷을 입고 딱 나타날 때 아이고 저 어처구니 없는 마누라. 어, 저 덮어 씌우는구나. 벌써 보디발은 알아. 그죠? 그런데도 내 이놈 당장 감옥으로 가. <laughs> 너 뭐 했냐 안 했냐 저게 사실이냐 묻지도 않아. <laughs> 당장 감옥에 쳐넣어. 눈치가 빠른 거지. 보디발도. 아, 우리 아내 저 사악한 우리 아내가 또 일을 벌리는구나. 그지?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벌써 요셉의 마음을 꿰뚫고 있어. 우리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을 한 몇 년 데리고 있어 보면 그 사람이 무슨 짓을 할지 다 알아.
그 사람이 그런 짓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 다 알아. 그 주인은. 그래 안 그래? 근데 걔가 그렇게 했다 이러면 그거 부인이 하는 말이라고 믿어? 안 믿죠? 그러니까 요셉의 운명은 어떤 악한 사악한 사람의 모함을 받더라도 거기에서 그걸 좋은 걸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공자가 말이지, 공자의 말이지만 중요한 말이에요. 굉장히 논어는 명심보감보다 차원이 높아. 알겠죠? 이거는 정말 사서삼경에 들어가는 말들이고 이런 말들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운명이 숙명과 무슨 함수관계가 있으며 숙명은 천명과 무슨 함수관계가 있느냐. 지금 이 지구인이 아직까지 천명을 받아본 사람은 없어. 알겠죠? 전부 여기서 끝나. 숙명에서. 알겠죠? 숙명은 이, 이게 잘 숙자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숙명은 내재되어 있는 거, 결정되어 있는 거. 알겠죠? 그래서 운명은 숙명의 자식이야. 어, 숙명은 천명의 자식이야. 인류를 지구에 갖다 놓은 게 천명이야. 알겠죠? 이 동산을 만들어 놓고 둥근 동산이지. 이 성경에서는 에덴 동산이라고 그러잖아. 이게 지구를 말하는 거야. 지구라는 이 에덴, 아덴이야. 아덴. 아덴 동산은 둥글어. 둥근 동산에 딱 갖다 놓은 거지. 알겠지? 그 유프라테스나 비손강이나 네 개의 강이 흘러가는 그 바로 후세인 카다피가 있는 곳이야. 여기에서 갖다 놓은 거야. 이쪽에 있는 강, 강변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 후세인과 가다피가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이 사람들은 예, 음, 이천십이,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죽었어. 뭐 했어요? 교수형. 가다피. 이 사람 왜 죽었어요? 후세인 왜 죽었어요? 후세인은 바로 요셉과 정반대 길을 걸어버린 거야. 반대 길을. 하늘에 대적을 한 거야. 요셉은 하늘의 순, 운명과 숙명에 순종했어. 요셉은. 근데 후세인은 세계 질서를 위반했어. 이, 이 사람이 뭐를 위반했어요?
무슨지 알죠? 기축통화를 어긴 거야. 아니, 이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건 유럽연합이 화폐를 만든 거야. 유로화야. 그런데 미국이 유전을 장악하고 이 다섯 개 나라가 전 미국 전 세계가 쓰는 유전을 쥐고 있단 말이야. 오펙이. 그 오펙 다섯 개 나라의 기름값을 항상 달러로 계산했는데 갑자기 유로화로 바꿔버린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기축통화를 건드린 거예요. 그러면 미국은 기축통화를 건드린 놈은 다 죽여버려요. 절대 안 살려놔. 음, 무슨지 알죠? 그러면 이거는 천명에 도전한 거예요. 일종의. 아, 일종의 대한 전 세계 나라가 있으면 그 중에서 미국이 대가리에 있어. 그럼 미국은 유럽의 기름 시장을 노리고 있어, 항상. 그래서 그 유가가 미국의 경제를 좌지우지해버려요. 그 유가 인상이 안 되게 달러를 가지고 항상 기름값을, 달러를 가지고 기름값을 환산했는데, 오늘날 후세인이가 이 사람들 모아놓고 <laughs> 중동 산유국 다섯 개 오펙을 모아놓고서는 야, 우리 유로화로 결제한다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기름이 되게 많은 놈이니까 뭐 이게 그냥 그, 그것만 했으면 또 몰라. 시아파를 전부 처형해버리는 거야. 시아파를 뭐, 뭐라고 그래? 수니파인데 이 사람은 이게 뭐야? 시아파를 학살하는 거야. 학살. 학살. 시아파를 전부 학살시키고. 학살이라는 건 잔인하게 죽인다는 소리야. 그냥 살, 살인이 아니라 학살. 그냥 가서 불로 태워버린다거나 뭐 살아있는 사람을 불, 불로 태운다 이런 걸 학살이라고 그래. 학살. 총으로 쏴 죽이는 게 아니야. 이 학살을 화학탄이나 이런 걸 막 던져가 다 죽여버리는 거야. 이러니까 후세인의 그 잔인함, 그리고 미국을 겨냥해서 미국의 기축통화의 권위를 깎아내려버려요. 야, 기축통화 우리는 이제 그걸로 기름 결제 안 해. 우리는 유로화로 하기로 해서 이래가지고 그 산유국을 똘똘 뭉쳐가지고 유로화로 싹 바꿔버려서 결제 수단을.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하고 미국의 각료들이 저놈 죽여야 돼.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저 새끼 핵을 가지고 있다. 저놈이 생화학 무기를 만든다. 이렇게 전부 덮어씌운 거야. 그래서 날 잡아가지고 쳐들어가서 없애버린 거야. 음, 이해가죠? 그러니까 미국의 코트를 건드려가지고는 문제가 생긴 사람. 이것이 오히려 미국의 비위를 잘 맞춰가지고 미국의 대통령이 된 사람이 요셉이야. <laughs> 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아주 그 왕의 비위를 잘 맞췄잖아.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돼서 가족을 구하고 이스라엘을 구해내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근데 지가 뭐를 쬐그만 나라 하는 놈이 말이야. 그걸 가지고 미국을 겨냥해서 사사건건이 말이야. 미국하고 대적을 한 거예요. 카다피 이 사람도 참 어리석어. 그래, 안 그래? 이 사람은 아프리카에서 나라가 아프리카 화폐를 만들어. 미국 달러는 못 쓰게 하고 아프리카 화폐를 만들어서 그걸 기축통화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미국이 카다피. 알겠죠? 어떻게 죽였어요? 카다피가 이렇게 시위군들의 이렇게 데모를 하는 도중에 카다피가 이동하는 그걸 몰래 시민군으로 위장한 어떤 사람이 카다피를 사살해서 죽여. 카다피 총살당했죠? 총살이 그냥 시민한테 맞아, 총을 맞아 죽어. 카다피의 최후인데 그건 미국이 제거한 거예요. 알겠죠? 지난번에 이슬람, 저, 어디야, 그 이란의 지도자 하나 또 미국이 제거했죠? 한 사람 제거했지? 어, 어, 그 사람도 제거했듯이 미국의 코트를 딱 건드리면 첫 번째가 기축통화에 대한 위협이야. 위협. 이 위협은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즉각 미국의 행동 개시해버려요. 어떤 인물이라도. 북한은 무기는 핵무기를 만든다 하더라도 기축통화를 건드리나? 안 건드려. <laughs> 그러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저거는 그냥. 어, 오히려 북한이 저렇게 놓으면 한국이 미국 무기를 싸더든 뭐든 많이 사게 돼 있어. 맞아, 맞아. 어, 깔랑, 깔짝거리는 사람이 있으면 이 무기가 잘 팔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미국 방위산업체들은 저 사람한테는 고맙게 생각하지. <laughs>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 장사를 하고자 하는 미국의 방위산업체들은 어느 정도 하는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을 좋아해. 부추겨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게 하는데 미국의 달러 가치를 떨어뜨린다거나 기축통화에 도전하는 놈은 가차없어. 이해가죠? 그럴 때 우리는 천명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함부로 도전하면 지 운명, 숙명 절단 나는 거예요. 알겠죠? 응? 이해가죠? 어.